꽤 오래전의 일입니다. 고등학교를 갓 졸업한 나에게는 시간보다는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 꼭 한번 읽어보자고 마음먹었던 책이 있었습니다. 그 책의 제목은 바로 조선상고사였습니다. 그곳이 교보문고였는지 아니면 다른 서점이었는지는 기억이 가물가물하지만 우연히 조선상고사라는 책을 찾고서는 기쁜 마음에 집어들어 펼쳐보았다가 이내 곧 황급히 쓴 웃음을 지으면서 책을 내려놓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책 내용의 거의 절반 이상이 한자로 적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나름 한자에 대한 자신감이 있었지만 제 수준에서는 읽기에 벅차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죠. 세월이 지나고 나서 그런 두려움 없이 편한 마음으로 조선상고사를 다시 읽을 수 있게 된 것은 비봉출판사의 박기봉 선생께서 전부 한글로 된 조선상고사를 출판하신 덕분일 것입니다. 조선상고사의 저자 단재 신채호 선생을 한 단어로 설명하자면 가장 어울리는 단어는 애국자일 것입니다. 그리고 보다 풀었으면 독립운동가 정도가 되겠지요. 단재보다 더 나라를 사랑한 사람들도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탁월한 지적 능력이라는 원죄가 있었기 때문에 조선상고사 같은 책을 써야만 했고, 그가 남긴 저서 등을 통해서 우리는 그의 애국심을 새삼스럽게 느껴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의 나이 이십육 세가 되던 천구백오 년에 그는 성균관 박사가 되었습니다. 조선이 망하고 나라가 일본에 팔려 넘어가는 때 그에게 성균관 박사라는 것이 무슨 큰 벼슬이었겠습니까? 그럼에도 비록 나라는 망해도 그 정신만은 오롯이 계승하고자 하는 선생의 일념이 보현의 숙연해집니다. 그에게는 이 모든 것이 숙명이었던 듯합니다. 그러나 선생은 자신의 지식을 단지 한학으로 마무리하려 하시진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 조선상고사에 나오는 다음의 글은 그의 학문에 대한 열의를 엿보게 해주는 대목입니다. 원효는 신라 그때에 났기 때문에 원효가 된 것이고, 퇴계는 이조 그때에 났기 때문에 퇴계가 된 것이니, 만일 그들이 희랍의 강단에서 태어났더라면 플라톤이나 아리스토텔레스가 되지 않았을까? 프랑스나 독일의 현대에 태어났더라면 베르그송이나 오이켄이 되지 않았을까? 나폴레옹의 뛰어난 재주와 위대한 전략으로도 도포 입고 대학을 읽던 도산서원 부근에서 태어났더라면 물러나 송시열이 되었거나 나아가 홍경래가 되었을 따름이지 않을까? 크고 작음의 분량의 차이가 있어서 그와 똑같이 되지는 않았을지라도 그 면목이 아주 달라졌을 것임은 단언할 수 있다. 플라톤이나 아리스토텔레스는 그렇다 쳐도 베르그송이나 오이켄의 책을 읽은 사람은 지금 현재에도 그리 많지 않을 것입니다. 얼마나 깊이 그들의 사상을 이해하셨었는지는 알 길 없지만 단재 신채호 선생의 학문에 대한 열정은 분명 남다른 면이 있었던 것만큼은 부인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이십 대 후반을 지나서야 서양의 학문들을 비로소 접하게 된 한학자가 불과 십수년이 지난 이후에 베르그송이나 오이켄을 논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의 학문적 재능은 그의 주전공이라고도 볼 수 있는 한학에서 먼저 발휘되는데, 중국 사료를 통해서 얻은 북방 이민족에 대한 이해도는 현재의 우리들의 비교에서도 결코 뒤처지지 않을 정도였으니 이러한 점은 약간의 경외감마저 들게 합니다. 다음의 글은 그의 책 조선상고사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언젠가 필자가 사기의 흉노전을 보니 세성씨의 귀족 있음이 신라와 같고 좌우 현왕이 있음이 고려나 백제와 같고 오월 제천 있음이 마한과 같고 날짜 간지에 무와 기가 들어있는 날을 길일로 치는 것이 고려와 같고 왕공을 한이라 하는 것이 삼국의 간과 같으며 관직명 끝에 치제라는 의미 있음이 신지의 지와 한지의 지와 같으며 후를 알씨라 하는 것이 곧 아씨의 한자 번역이 아닌가 하는 가설을 세우게 되었다. 그리고 가축이나 회계하는 곳을 담림 혹은 점림이라 하는 것이 살림의 뜻이 아닌가 하는 의문이 났으며 휴도는 소도와 음이 같을 뿐만 아니라 나라 안에 대휴도를 둔 휴도국이 있고 각처에 또 소휴도가 있어 더욱 삼한의 소도와 틀림이 없는지라. 이에 조선과 흉노가 삼천 년 전에는 한 집안 내의 형제였을 것이라는 의문을 가지고 그 해결을 구해보았다. 이와 같이 그가 다다른 뛰어난 학문적 수준에도 불구하고 그의 고대사가 주류 강단 사학계로부터 철저하게 외면당하는 본질적인 이유는 고조선에 대한 그의 월등한 상상력 때문이 아니었는지 고민해봐야 할 시점인 것 같습니다. 그 이전에 고조선에 대해서 이처럼 기막힌 착상을 한 사람이 또 있었을까 싶습니다. 단군조선과 기자조선을 삼한과 연계해서 풀어내는 그의 글은 사실 읽기 민망할 정도입니다. 신조선, 불조선, 말조선 등 삼조선 이론에 이르러서는 분노가 치밀어 오를 정도인데 그가 그때까지도 기자조선이라든지 삼한정통론 등 소중화주의적 관념의 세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 의심이 듭니다. 그러나 단재 신채호 선생의 이 같은 학문적 시도는 일본 제국주의로부터 나라의 독립을 지켜내고자 하는 애국심에서 비롯된 것을 알기에 크게 탓할 일을 되지 못한다고 봅니다. 비록 지금의 시각에서는 다소 그릇돼 보일지 몰라도 단군왕검을 신적 존재로 떠받들던 대종교가 초기 독립운동 과정에서 큰 역할을 했던 것만큼은 이미 주지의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단재 신채호 선생께서도 그러한 방편의 하나로 대종교의 성립에 일조하시고자 한 것이기 때문에 욕을 먹기보다는 칭찬을 받아야 할 일일 것입니다. 사실 조선상고사에서 이 삼조선 부분만 제외한다면 책 자체는 매우 뛰어난 책임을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부여 고구려 백제에 관한 그의 연구는 대부분 신뢰도가 높은 사료를 참고한 것으로서 독창적이면서 흥미롭게 쓰여져 읽는 재미가 큽니다. 그가 감당해야만 했던 열악했던 연구 환경을 고려해 본다면 매우 놀라운 학문적 성과를 이뤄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의 나이가 삼십육 세가 되던 천구백십오 년 그는 북경에서 체류하며 조선상고사 집필도 구상하고 북경도서관에서 연구 생활을 하셨다고 합니다. 쓸데없는 상상일 수도 있겠지만 혹시 선생께서 지나치듯 고일강 선생을 만난 적은 없었는지 궁금합니다. 고일강 선생께서도 그 시기 즈음에 북경에 계셨던 것으로 알기에 우연이라도 두 분이 조우하시지 않았을까 하는 상상을 해보는 것입니다. 고일강도 일제가 중국 대륙을 침탈하는 어려운 시기에 자신의 학문적 성과를 크게 내신 분인데 그보다도 훨씬 열악한 환경에서 조선의 역사를 홀로 짊어지고 연구하시던 선생의 모습에 그려보면 억장이 무너지는 듯한 감정에 휘말리게 됩니다. 선생께서도 조금만 더 편한 환경에서 공부하셨다면 고일강 못지않을 정밀한 학문적 성과를 이뤄내지 않으셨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단재 신채호 선생을 일개 국수주의자로 다뤄 물에 일으켰던 박노자 씨의 글을 참고 삼아보려고 합니다. 그의 책 거꾸로 보는 고대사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독일 국민에게 고함이 일본 문부성에 의해 시국교육 자료로 분류돼 일역된 것이 천구백십칠 년이니 유럽 언어 구사 능력이 약했던 신채호가 천구백 년대에 이를 봤으리라 생각하기는 어렵다. 그러나 피히테와 신채호라는 두 명의 거물민족주의자가 이심전심으로 통하기라도 한 것처럼 피히테가 좋아했던 민족적 자아와 민족적 타자의 사생 대결의 논리를 신채호 또한 중국과 고구려의 관계에 적용시켰다. 신채호에 의하면 진화족 중국인이 우리의 신성한 부여족 즉 한민족의 영원한 교전 상대였으며 그아와 피가 벌인 투쟁사의 꽃은 바로 고구려와 진화족 사이의 전쟁들이었다. 독사신론 천구백팔. 그 당시 국수주의자 민족 전통문화 옹호론자를 자칭한 신채호가 고구려와 진화인들의 사투의 역사에 주목하고 을지문덕을 한국 사상 최고의 영웅의 반열에 올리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다.
하지만 기독교적인 온건 민족주의자 함석헌 천구백일 년부터 천구백팔십구 년까지 역시 고구려가 만주를 장악해 한민족을 대민족으로 만드는 일에 실패하고 중국인에게 패망했다는 것을 한국사의 일대의 비극으로 보았다. 성서적 입장에서 본 조선 천구백삼십사 고구려사는 중국인과의 항쟁의 역사라는 등식이 이미 확고해졌던 것이다. 이런 글을 쓴다면 외국인으로 똑똑해 보일지는 몰라도 한국인의 아픔을 진심으로 공감하고 있다고는 볼 수 없다는 것 정도는 아셨으면 하네요.